야고보서 네 번째 묵상입니다. 신약 성경 야고보서 일 장 일 절부터 사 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야고보 사도가 언급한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는 핍박과 고난으로 뿔뿔이 흩어진 그리스도인들을 가리키고, 그는 당시 시련과 시험의 상황에 직면한 신자들을 격려하기 위해 이 편지를 썼습니다. 그래서 본문을 보면 시험을 당할 때와 믿음의 시련을 만날 때 어떤 태도를 갖추어야 하고 그 상황을 어떻게 이겨갈지 권고하고 있는 것이죠. 먼저 야고보 사도는 고난을 겪는 신자들을 향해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하고 권면합니다. 그러나 아픔을 겪고 손해를 당할 때 기뻐하라 하는 이 말씀은 어떻게 보면 참 괴상하고 폭력적으로 들리기까지 합니다. 그러므로 이런 종류의 말씀을 접할 때는 특별히 주의할 점이 있는데, 바로 극단적인 문자주의에 치우쳐 아프고 힘들 때 무조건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고 요구하면서 얼빠진 광신자처럼 억지로 하하호호 웃으라는 뜻으로 해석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문제는 그런 식으로 기쁨과 감사를 억지로 강요하는 목회자들이 허다하고 그것이 마치 좋은 신앙인 것처럼 착각하는 신자들이 많다는 사실이죠. 여러분, 야고보가 시험 당할 때 기쁘게 여겨라 하고 권면한 이 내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말씀은 아프고 슬프고 고달픈데 무조건 기뻐하도록 부추기는 게 아닙니다. 기억하십시오. 한 인간의 감정과 정서를 강요하는 것도 건전한 기독교의 가르침과 거리가 멀어요. 그래서 야고보는 이 권면 뒤에 기뻐해야 할 이유가 있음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그 시련이 인내라는 성품과 마음의 근육을 만들어내기 때문이죠. 생각해보면 만사 형통하여 모든 일이 잘 풀릴 때 인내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인내가 필요한 경우는 언제입니까? 내가 원하지 않는 환경과 처지에 놓일 때죠. 또한 예기치 못한 어려움을 만날 때, 원하지 않는 아픔이나 슬픔을 겪어야 할 때가 바로 참고 견뎌야 하는 일이 생기는 경우죠.
성공의 기쁨과 형통의 즐거움을 참는다거나 견딘다는 사람을 본 적이 있습니까? 그럴 때는 순풍에 돛단 듯이 누리면 그만이죠. 그러나 인내는 오직 고난과 시련의 때, 불쾌하고 아픈 처지, 병들고 가난할 때 요구되는 성품입니다. 그런데 인내가 필요한 처지에 놓이는 사람, 고난의 문제에서 자유로운 사람이 없다는 것이 우리네 현실이죠. 따라서 고난을 견딜 인내가 필요 없는 인생은 하나도 없습니다. 누구나 고난을 겪음으로 누구나 인내가 필요하죠. 게다가 선하게 살고자 하는 사람, 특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면서 그 뜻을 추구하는 믿음의 사람들은 타락한 세상의 거대한 생리를 거슬러 살아가기 때문에 그리스도인과 고난은 뗄려야 뗄 수 없는 관계를 지니기 마련입니다. 그렇다면 고난이 싫다고 믿음과 선함을 포기해야 할까요? 야고보 사도는 바로 그때 인내하는 믿음과 그런 마음의 근육이 필요하다고 역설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신자의 삶은 고난이 따르기 마련이지만 그만큼 그것을 지켜야 할 가치가 있기 때문이죠. 거기에 생명과 진리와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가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도 정말 선하고 좋은 것을 얻기 위해 여러 사람들이 수고하고 인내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불변하는 삶의 법칙이자 이치이죠. 그러므로 고난의 폭풍을 만나 고통당하는 중이라면 이 고난을 참고 견뎌야 할 이유가 무엇인지 찾고 설령 찾지 못했을지라도 자신에게 주어진 삶을 인내로 살아가고 살아내십시오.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리고 인내의 이유가 예수 그리스도이기를 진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